세상 모든 게임을 마스터하다 겜마입니다. 둥카 둥카 여포. 과연 여포덱은 3세대까지 살아남을 것인가? 아직도 여포덱에 대해서 잘 모르는 형들이 있어서 여포에 대한 완벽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곧 있으면 3세대 영웅들이 나오면서 기마에서는 이제 통솔의 살라딘이 하나 이제 출연을 하는데요. 근데 여포는 무력이기 때문에, 통솔이 아니기 때문에 3세대까지는 여포가 살아남지 않을까. 여포덱은 계속 3세대까지 쭉쭉쭉 갈 것 같습니다. 뭐 4세대에 어떤 영웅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예측할 수 없지만 3세대까지는 여포덱은 계속해서 갈 것 같다. 약간 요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1세대 때 기마는 하니발, 아쇼카왕, 유스티아니우스 이렇게 하니발 덱이 가장 핫했다면 2세대 때 이제 여포가 나오면서 하니발이 좀 밀렸죠. 1세대 때 또 할 수 있는 게 이성계 덱인데요. 이성계, 세종대왕, 부슈라 해가지고 조금 이제 좀비같이 살아남는 약간 그런 덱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덱을 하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하니발을 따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하니발이 거의 씹어 먹었습니다. 1세대 때는. 근데 2세대 때 이제 여포가 등장하면서 여포, 관우, 아틸라 요렇게 쓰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여포, 아틸라, 뚜르가바티 이렇게 세 개를 쓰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포, 관우, 아틸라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뚜르가바티는 궁덱에다가 쓰는 게 좋기 때문에 얘를 이제 여기다 같이 여포덱에 두 개를 같이 써버리면 궁덱에 들어가는 게 약간 애매해집니다. 만약에 내가 궁덱에서 술레이만 1세대하고 지략궁병을 쓰고 있다.
Osmanlı'yı cihan İmparatorluğu yapan da ben, dünyayı titreten de benim.
그러면 뚜르가바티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뭐 그렇게 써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화목란, 벨뷰, 뚜르가바티 이렇게 궁덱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여포덱은 여포, 관우, 아틸라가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Life is not for A pirate.
일단 그러면 스킬을 또 한번 살펴볼게요. 스킬은 일단은 여포 같은 경우는 셋 중 하나인데요. 셋 중에 두 개를 쓰면 되는데요. 총력, 돌격, 데미지를 주는 거거든요. 데미지를 얼마나 주냐? 430%까지 무력 데미지 줍니다. 극단적으로 데미지만 주고 싶은 분들은 이거를 쓰시면 되고요. 약점 공격은 데미지는 조금 약하지만 자신의 주는 데미지가 30%나 증가하기 때문에 저는 요거보다는 약공이 좋지 않나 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이제 호랑이 혈투 같은 경우도 데미지는 작지만 자신의 치명타를 6.5 정도 증가시키기 때문에 치명타를 많이 띄워야 되는 여포덱에서는 이게 더 좋지 않나 약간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극단적인 딜을 원하시는 분들, 다른 부관들로 치명타를 올리고 극단적인 여포 딜을 원하시는 분들은 총력 돌격을 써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개를 선호하기 때문에 두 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요 셋 중에 아무거나 써도 된다, 여포는.
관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킬을 뭘 쓰냐, 대부분이 이제 간파의 눈은 무조건 들어가고요. 간파의 눈은 치명타율을 올리고 그 다음에 적의 수비를 감소시키는 간파의 눈은 무조건 올려서 이제 여포의 딜을 극대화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치명적 일격으로 치명타 발동을 늘려서 여포 같은 경우가 아군 치명타가 발동할 때마다 얘가 강해지기 때문에 치명타 발동을 늘려주는 치명적 일격을 쓰는 사람도 있고요. 근데 전쟁각 쓰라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전쟁각은 제가 봤을 때는 아니에요, 여포덱에서. 왜냐면 자신의 무력이기 때문에 관우의 무력을 올려봤자 별 의미가 없거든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간파의 눈하고 치명적 일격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여포한테 완전 몰아주시는 분들은 분노의 파도를 넣기도 합니다. 데미지하고 같이 적의 수비를 50점을 감소시켜 가지고 여포의 딜이 더 강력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여포한테 극단적으로 딜을 올리고 싶다, 그럼 간파의 눈하고 분노의 파도, 이거는 꼭 별을 채워서 쓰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두 개를 쓰시면 되고요. 아니면 나는 그냥 준수하게 뭐 딜 넣고 이렇게 하고 싶다, 약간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자, 그럼 아틸라는 어떻게 쓰냐? 아틸라는 일단 전투의 곡은 저는 봤을 땐 무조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공격하는 아군의 무력이 최대 125가 증가합니다. 여포의 무력이죠. 다음이 이제 여포니까 여포의 무력이 증가하고 치명타율이 20%까지 증가를 합니다. 최대 이거를 승급을 했을 때요. 그렇기 때문에 전투의 곡을 넣어가지고 여포를 최대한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파의 눈을 보편적으로 넣습니다. 간파의 눈을 넣어서 치명타율을 더 극단적으로 올리고 적의 수비를 최대 15점을 감소시키는 이 간파의 눈을 넣는데, 저는 왜 약공을 쓰고 있냐? 지금 망각 스크롤도 없고 전에 약점 공격을 쓰고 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넣어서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괜찮습니다. 의외로 괜찮아요. 또 이제 극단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또 요거를 또 쓰는 분들이 있어요. 얘가 50점이 감소되기 때문에, 예. 전체 수비 50점이 감소되기 때문에 얘를 넣어서 또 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여포, 관우, 아틸라 덱은 둘이 주는 데미지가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여포한테 극단적으로 몰아가지고 여포가 엄청난 데미지를 뿜뿜할 수 있게 해주는 스킬들로 구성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 여포, 관우, 아틸라고 여포, 아틸라, 뚜르가바티인데 거의 비슷하거든요. 전체적으로 비슷한, 이제 성급도 거의 비슷하고, 이제 이 여포 이제 스킬도 약간 차이는 있지만 거의 비슷하고요. 똑같은 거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투곡, 얘는 간파의 눈을 썼고요. 그 다음에 전투곡 재앙의 검으로 해서 얘네 이제 최대한 여포 쪽으로 몰아주려고 했는데도 이렇게만 이제 살펴봐도 데이터 통계만 봐도요, 여포가 극단적으로 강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은 이제 둘은 거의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얘네들은 여포덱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부관들한테 데미지를 나눠주는 것보다 여포한테 극단적으로 데미지를 올려가지고 여포 데미지를 최대한 올려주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래서 스킬 같은 경우도 여포가 이제 여포 스킬이 많이 터지고 여포 스킬 데미지가 최대한 많이 나올 수 있게 세팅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반지 같은 경우는 수호자가 좋네, 고요한 물이 좋네, 뭐 이런 말이 많아요. 고요한 물로 해서 여포가 물몸이니까 좀 더 버티는 게 어떠냐 막 이런 게 많은데 어차피 물몸입니다. 어차피 물몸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강력한 데미지로 그냥 상대 녹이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반지 같은 경우도 최대한 여포 쪽으로 몰아서, 수호자 같은 경우는 일반 공격 찬 사람이 일반 공격 데미지가 올라가고 공격력도 올라가고 방어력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콤보 상태가 되기 때문에 수호자 반지를 여포한테 껴주고요. 관우한테 늑대 반지 주면서 아군이 이제 9번마다 공격할 때마다 일반 공격 추격 스킬 데미지가 증가할 수 있게 해서 여포 데미지를 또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아틸라의 다른 뭐 반지를 뭐 추천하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땐 타오르는 불이 좋은 것 같아요. 지휘관 데미지도 올려주면서 아틸라 이제 분노 회복 속도까지 올려서 빨리빨리 이제 스킬을 쓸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휘관의 스킬을 쓸 때마다, 지휘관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영웅의 무력 데미지가 이제 올라가기 때문에 타오르는 불이 또 여포의 딜을 극대화시켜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반지도 약간 요 세팅이 맞지 않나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 좋은 반지 세팅이나 스킬 세팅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3시즌 영웅이 나왔을 때 어떤 전쟁의 판도가 바뀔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여포, 관우, 아틸라 덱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소과금 유저한테는 진짜 강추하고요. 필드쟁이랑 어디에서든 놀 수가 있어요. 재밌게 적은 돈으로 재밌게 놀 수 있고 좀 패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여포덱 강추 강추합니다. 더 궁금하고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고수 형들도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또 저는 전장에서 만나요. 겜벌.